닷지가 챌린저의 끝판왕 에스알티 데몬 백칠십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마지막 챌린저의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Last Call 특별 에디션입니다. 데몬 백칠십의 시작 가격은 구만 육천육백육십육 달러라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도착지 요금 등을 더하면 거의 십만 달러가 넘는 챌린저입니다. 엔진 출력은 이 팔십오 에탄올 연료 사용 시 무려 천이십오 마력을 넘깁니다. 시속 영부터 육십 마일 가속은 약 일 점 육 초로 그 어떤 머슬 카를 비롯해 슈퍼카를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닷지는 데몬 엔진의 슈퍼차저 용량을 기존 이 점 칠에서 삼 리터로 늘리고 throttle body도 키웠습니다. 부스트 압력 역시 기존 에스알티 헬캣 대비 무려 이십일 점 삼 피에스아이로 늘렸습니다. 또한 연료 내 에탄올 비율을 확인할 수도 있는데 에탄올 비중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 천 마력 이상의 성능을 냅니다. 타이어는 앞 이사오오오 알 십팔을 뒤에는 삼일오오공 알 십칠을 달았습니다. 전형적인 드래그 전용 세팅입니다. 넘치는 출력을 조율할 수 있도록 서스펜션 세팅과 경량 휠 세트도 마련했습니다. 또한 뒷좌석이 없으며 고객 요청에 따라 트렁크 카펫은 물론 오디오까지 전부 삭제하는 옵션도 가능합니다. 철저하게 달리는 것에만 비중을 둔 모델입니다. 닷지는 데몬 백칠십을 단 삼천삼백 대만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미국 삼천 대, 캐나다 삼백 대입니다. 닷지는 이번 Last Call 모델을 끝으로 내연기관 챌린저 시대를 마감합니다. 그리고 오는 이천이십사 년에 첫 번째 전기 머슬 카를 공개합니다. 하지만 내연기관 닷지에 빠진 이들이 쉽게 전기차로 넘어갈지는 미지수입니다. 마지막 모델을 선보인 닷지, 엄청난 파괴력을 지닌 데몬 백칠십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MMK 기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